사랑하고 존경하는 한국교회 교우 여러분, 주님 안에서 그간 평안하셨습니까? 유튜브 광야의 나팔소리 방송입니다. 오늘도 교우 여러분들의 삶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 방송을 통해서 모쪼록 진리의 말씀 위에 여러분들 굳게 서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시기를 소망하며 오늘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씀 전할 자격 없는 종은 주님 자비의 옷자락에 감추어 주옵시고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한국교회 교우들을 향하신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이에 우리 모두 순종할 수 있도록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회개 없는 믿음이 과연 우리를 구원할까? 회개 없는 믿음이 과연 구원을 가져올까? 라는 제목하에 성경 누가복음 24장 46절로 47절 말씀 등등을 근거해서 구원의 진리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 성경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누가복음 말씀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방금 읽은 성경 본문은 회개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이름으로 죄 사함을 얻게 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과 관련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믿음과 더불어 회개의 중요성을 살펴보는 데 있어서 구약 성경에서 많은 선지자들의 전형적인 메시지를 아주 유창하게 증거한 이사야 선지자의 다음 말씀도 그 중에 한 좋은 예가 됩니다. 이사야 55장 6절로 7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아멘.
이와 더불어 신약 성경에서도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1절 말씀에서 그의 복음 사역을 요약하기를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고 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믿음과 더불어 회개가 절대 필요함을 증거하고 있고, 히브리서 기자도 히브리서 6장 1절 말씀에서 죽은 행실로부터의 회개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도, 즉 진리의 초보로 규정하여 구원을 우리 신앙생활의 첫 번째 기본 요소로 열거하였습니다. 결국 회개는 죄 사함을 위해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하는 믿음에 내포되어야 할 것을 전제로 하고 있고, 또한 구원을 위해 회개만 언급된 성경 구절도 상당히 많이 있다는 사실에서 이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를 회개하지 않고 구원에 이르는 참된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성경에 어긋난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면서도 주님으로는 영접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도 신약 성경의 가르침에 어긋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개인적으로 사람들을 대하실 때 그들이 주님을 따르기 전에 죄로부터 돌이킬 것을 먼저 요구하신 적이 있음을 우리는 성경 여러 군데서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18장 18절로 30절에서 부자 청년에게 그의 재산을 먼저 다 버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경우에나, 또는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에서 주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가셨을 때에 삭개오가 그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도적질한 것은 4배나 갚겠다고 말을 하자 구원이 그날 그 집에 임하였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등등에서 그 사례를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들을 통해서 우리가 보듯이 참된 회개는 또한 반드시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그리고 죄로 인한 손해에 대한 보상, 즉 대가 지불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복음서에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신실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나온 사람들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고 선포하면서 세례 요한이 진정한 회개의 열매 없이 그에게 죄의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받으러 온 유대인들을 향해서 책망한 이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에서도 우리는 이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된 회개는 이렇게 죄에 대한 마음으로부터의 뉘우침뿐만 아니라 행동의 열매 곧 실행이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구원에 이르는 참된 믿음은 죄에 대한 참된 회개와 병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오늘 많은 복음의 전파가 왜 합당하지 못한 열매요 결과를 초래했는지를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 없이 믿음의 필요성을 전하는 것은 복음의 반만 전하는 것이며 또한 더 나아가서 과연 이단적이라고도 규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노력해 보았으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생각하게끔 만들어 사람들로 하여금 복음에 대한 회의에 빠지도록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탁월한 개혁주의 신학자이자 18세기 청교도 부흥 목회자였던 조나단 에드워즈는 죄인의 구원 문제와 관련해서 회심에 대한 많은 연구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는 회심을 죄에 대한 회개를 통한 신앙으로의 입문 과정으로 이해를 했는데요. 그래서 그는 회심에는 많은 노력이 또한 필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한 각성과 돌이킴의 메시지 선포와 더불어 지속적인 가르침 등의 노력을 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도 하나님의 은혜로운 구원 약속라서 성령님의 개입으로 이루어지면 틀림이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은혜의 수단들, 가령 성경 읽기라든가 설교 듣기, 성경 공부, 묵상, 기도, 예배 참석 등등을 통해서 죄인이 자신의 양심에 의한 죄에 대한 지성, 감성, 의지적인 인식과 또한 돌이킴이 있을 때에야 성령님도 그 능력으로 그를 도우시며 역사하셔서 결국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는 약속된 성령님이 임하기를 기도하기에 모인 제자들에게 오순절이 임하자 마침내 성령께서 그들에게 강림하셔서 그들 모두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는 사건이 일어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각기 다른 방언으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역사를 선포한 일이 일어난 사건을 여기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사건에서 사도 베드로는 구약 성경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약속하신 구원을 위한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성취되었고 죽음에서 부활 승천하신 그가 보내신 성령님의 임재로 그것이 확정되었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를 들은 사람들이 갑자기 동요하면서 형제들아, 그러면 우리가 어찌하면 될까 하면서 어떻게 해야 그들이 구원을 얻게 될지 묻는 일이 사람들 가운데서 일어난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는 사도행전 2장 38절로 39절 말씀을 들어서 말하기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구원을 위해 요청되는 전제 조건으로 믿음을 언급하지 않고 대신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는 회개를 선포하고 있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왜 베드로가 그렇게 했을까? 제가 짐작하기로는 당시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유대인들 대부분들은 예수를 하나님께 대한 불경죄를 이유로 하여 십자가를 못 박는 데 내주는데 참여한 죄에 가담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것은 우리는 여기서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 유대인들 대부분은 예수께서 메시아인 줄을 깨닫지 못한 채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판단에 편승하여 하나님의 아들로서 저들을 구원하기 위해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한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이전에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죄를 먼저 회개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믿음 이전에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베드로는 알고 있었기에 또한 그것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최초의 회개와 믿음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작하는 회심의 양면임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회개와 믿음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처음 시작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또한 인식해야 합니다. 그것들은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들의 전 생애를 통해서 계속되어야 할 신앙의 자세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에서 그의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 가르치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만일 참된 기도라면 그 기도는 날마다 죄에 대한 슬픔과 참된 회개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계시록 3장 19절에서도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무릇 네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따라서 최초의 회심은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게 될 때 있게 되는 생애 중에 단 한 번에 있는 사건이지만 그 일을 참된 회심이라고 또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과 회개의 자세는 최초의 회심 때 단지 시작하게 될 뿐이라는 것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때 그 자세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살아가는 삶 전체 살아가는 동안에도 지속되어야 할 신앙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20절 말씀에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회개하는 자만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해질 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된 회개가 사람을 참된 믿음으로 이끌어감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참된 회개 없이 어영부영 주님을 믿는 자들이 만약 환난이나 유혹을 당하게 된다면 그들은 죄악된 세상으로 되돌아가거나 배도하게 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 말씀에서와 같이 주님은 주님이라고 당신에게 말하며 권능의 큰 사역도 행하였지만 주 예수님을 그의 진정한 주인으로 대접하지 않아 숨은 불법을 회개하지 않고 계속 그것을 행하다가 종말에는 버림당하는 큰 종들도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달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제 결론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지금 구원받은 여러분의 삶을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 구원은 이미 완료된 과거의 일로만 생각하며 여러분의 뜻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구원은 여러분에게 아직 완료된 것이 아니고 진행 중에 있는 것이기에 그 구원이 완료되고 성취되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면서 주의 말씀에 복종하는 삶을 위해 노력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은혜로 얻은 구원은 우리가 어릴 때 주일학교 다닐 때 부른 찬송가 가사처럼 천국에 갈 수 있게끔 주신 천국행 구원 열차의 티켓이 결코 아닙니다. 이 구원은 오히려 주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과 같은 것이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회개와 믿음을 통해 지속적으로 지키고 거룩하게 성장시켜 나가야 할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시제 모두를 가진 하나의 여정이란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믿게 된 때로부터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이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을 더 닮기 위해 지속적으로 회개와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이제 다 함께 오늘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각자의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각자 가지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잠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역사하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구원의 진리의 말씀에 반듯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들이 주님 앞에 정말 서는 날 온전한 진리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생명이 이루어진 이름으로 인하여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자들이 다 될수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고이들을 잠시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려고 이렇게 심오한 구원의 진리를 주셨는데 지금껏 이 진리대로 믿고 살아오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의 허물을 이 시간 용서해 주옵시고 이제는 오늘 알게 된 이 구원의 진리대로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게 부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종이 명하노니 우리 교우들을 혼미하게 하여 불행한 가운데 빠뜨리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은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당장 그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믿사옵고 우리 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까지 이 방송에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교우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은혜 혹은 각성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추천 버튼을 눌러주셔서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투를 날마다 승리하기를 빌면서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샬롬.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